우리 몸에 생기는 암종 중에 제일 얌전한 어, 거북이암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 갑상선 역형성 암 같은 경우는 우리 몸에 생기는 암종 중 제일 독한 암으로 알려졌습니다.
어. 어.
평균 생존율이 육 개월. 그러니까
자, 이번에는 이제 갑상선 암에 대해서 한번 살펴봐야 될 것 같은데요. 아, 보통 이런 말 하죠. 뭐 갑상선 암, 아유, 요즘 암도 아니다. 그냥 착한 암이다. 아유, 그거 뭐 암도 아니래. 금방 그냥 금방 치료된대. 뭐 이렇게들 말을 좀 많이 하거든요.
네네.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면 갑상선암의 병의 경과가 여타 다른 암에 비해서 경과가 굉장히 느리고 어, 병의 이제 양호한 경과를 취하기 때문에 거북이암이란 말들을 많이 합니다.
음,
대신 그래서 갑상선암은 굉장히 느린 종양으로 알려져 있다.
음, 음,
어, 갑상선암의 종류를 한번 말씀을 드리면, 갑상선암의 세포, 암종을 만드는 세포에 따라서 갑상선 유두암, 여포암, 수질암, 역형성암 이렇게 크게 네 가지로 나눠지는데, 유두암 같은 경우는 우리 몸에 생기는 암종 중에 제일 얌전한 어, 거북이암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 갑상선 역형성암 같은 경우는 우리 몸에 생기는 암종 중 제일 독한 암으로 알려졌습니다.
네. 어, 어,
평균 생존율이 육 개월. 그러니까 이 작은 종, 장기 안에 우리 몸에서 생길 수 있는 제일 얌전한 놈과 제일 독한 놈이 같이 생기는 거죠. 역형성암의 빈도수 자체가 한 일 퍼센트 미만입니다.
음,
굉장히 작기 때문에 갑상선 암 환자분들이 너무 염려하지 않아도 되지 않겠네 생각을 하는데, 최근 연구에 있어서는 역형성암이 유두암에서 역형성암으로 간다고 알려져 있기 때문에 암 자체를 너무 방치한다거나 어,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어. 어. 아, 그런데 또 이게 무슨 말이에요? 갑상선암 환자들이 이 대부분 갑상선 기능이 정상이라고요?
음.
암이 걸렸는데요?
기능에 이상이 있는 질환, 기능 항진, 기능 저하가 있다 해가지고 다 혹이 있는 건 아니고, 반대로 혹이 있다 해가지고 다 기능에 이상이 있는 건 아닙니다.
네.
그런데 두 가지 경우가 겹쳐서 나타나는 경우들도 흔히 있습니다.
음, 네.
갑상선암을 수술을 하게 될 때에 어, 우리 기능에 이상이 있게 되면은 오히려 기능을 정상으로 만들어 놓고 수술을 해야 됩니다.
오,
갑상선 기능 항진이 있을 경우에 마취를 하게 되면은 굉장히 합병률이 굉장히 높아지기 때문에 오히려 갑상선 어, 기능을 정상으로 만들어 놓고 수술해야 된다.
네.
즉 기능적인 문제랑 갑상선암의 이제 증상이랑은 조금은 다르다고 봐야 됩니다.
음, 네. 아, 좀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은 혹시 없는지 이것도 좀 궁금해요.
실제로 병이라는 게 원인을 알면은 그 원인 되는 것들을 좀 피하고 안 하게 되면 병의 경과도 막을 수 있고 진행도 막을 수 있고 예방도 될 수 있고 그렇게 되는데, 아직까지 갑상선암의 원인이라고 밝혀진 바가 거진 없습니다.
네.
저희들 의사들이 보는 교과서에도 이제 기록된 바가 방사능 노출, 뭐 최근에 뭐 많이 논란거리가 되지만 일본의 후쿠시마, 뭐 거기 이제 방사능 이제 피폭 수준의 방사능, 그 지역에는 갑상선암의 발생이 굉장히 증가했거든요.
예. 네. 네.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그러한 방사선 피폭 수준에 있는 것들이 거진 없잖아요.
음, 그렇죠. 네.
없는데도 많이 생긴다. 알지 못하는 요인들이 있다. 그렇게 밝혀지는데 의사들이 많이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아. 아, 근데 제가 한 가지 또 정보를 좀 입수를 했는데, 아, 이게 왜 무슨 일인가요?
네.
이게 지금 좀 병원에 좀 문제가 있어요. 예? 아, 이거 병원 밥이 맛이 없다. 뭐 이런 말이 좀 들리던데, 이거 어떻게 된 일일까요?
사실 어느 병원이든지 환자식이 맛있는 병원은 없습니다. <laughs> 건강식이다 보니까 좀 적, 그 덜 짜게 저염식으로 하고, 어, 건강식으로 조미료도 적게 넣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환자분들의 입장에서는 밖에 사 먹는 사식보다는 맛이 없죠.
그거 그래. 예. 음?
맛이 없는데, 어, 원내에 이제 영양사분들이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하고, 어, 건강하게 식단을 많이 조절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당뇨 전문 병원이다 보니까, 어, 당뇨 식단을 위주로 또 하다 보면은 단짠이 없는 거죠.
음.
단짠이 없으니까 조금은 좀 맛이 없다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을 것 같긴 합니다.
아. 아. 아, 그 건강식이다. 그 오해는 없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렇죠.